안녕하세요, 마전거입니다. 지금도 이제 자전거 라이딩을 가기 위해서 제가 이제 출근을 했고요. 지금 오늘 날씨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칠 도입니다. 어제보다 많이 추워졌고요. 그래서 오늘은, 어, 평소처럼 안에 타이즈를 입고, 나이키 타이즈를 제가 입고 그냥 반바지 빕숏을 입고 타-, 탔는데, 오늘은 그러기에는 조금 추울 것 같고, 오늘은 이제 처음 개시하지만 그 라파 클래식 윈터 빕숏을 입고요. 패드가 들어있습니다. 네, 가격은 십팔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. 오늘 처음 입는 거예요. 예, 요거를 한번 입고, 뭐 양말은 그대로, 그리고 안에는 오늘은 나이키 프로, 나이키 프로 그 쫄쫄이 타이즈를 입고, 그 위에 라파의, 라파죠? 라파의 클래식 저지, 안에 메리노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좀 보온성이 좀 있, 있습니다. 이렇게만 입으면 조금 추울 것 같아서 여기 라파 클래식 바람막이, 네, 요거까지 입고, 이렇게 입고 이제 라이딩을 해보려고 하고요. 그리고 balaclava, 네, 얼마 하지 않는데 요거 요거까지 해서 입고, 그리고 손 시려우니까 장갑, 네, 아덴바이크에서 나온 제품으로, 네, 착장하고 가겠습니다. 이제 날씨가 더 추워지면 여기 지금 구비해 놓은 것들이 있는데, 이 장갑은 그냥 스키 장갑이고요. 요거는 고어텍, 아, 고어텍스가 아니라 고어바이크에서 나오는 이제 윈드스토퍼 소프트쉘 빕숏입니다. 네, 진짜 좀 추워지면 입어야 될 것 같고, 이거는 이제 헬멧 안으로 들어오는 바람을 막아주는 제품이에요. 만 얼마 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제가 구비를 해놨고, 그리고 지금 보면 시마노에서 나오는 뭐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는데 좀 좋은 걸 샀어요. 오만 원대, 사만, 사만 원 후반대였던 것 같고, 슈커버, 이건 좀 더 추워지면은 제가 한번 이용을 할 거고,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이제 대박인데, 아소스의 그 완전 혹한기용을 대비한 제품들이에요. 최상위 라인업이고, 여기 보시면 아소스 윈터 울트라즈, 네, 영하 사 도에서 팔 도까지, 네, 요거 하나면은 뭐 겨울 라이딩은 끄떡없다고 보시면 되고요. 바지도 아소스 밀레 지티에서 나오는 본카 최상위 라인업이에요. 이제 겨울에는 이거를 입고 탈 겁니다. 오늘은, 오늘 입기에는 많이 덥고요. 도사에서 대략 가격 사십만 원 중반대에 산 것 같아요. 원래는 백만 원을 넘게 주고 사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라파에서 나오는 뭐 헤드, 뭐 헤드캡 같은 게 팔던데 너무 비싸서 저는 그냥 집에 있는 비니 같은 거를 쓰고 타려고 합니다. 오늘은 그냥 일반 쪽모자를 쓰고 타겠습니다. 옷 입고 다시 오겠습니다. 그 라파 클래식 그 타이즈인데 이게 지금 다 맞는데 기네요. 제가 전에 가지고 있던 라파 빅슛이 프로팀 라인이어가지고 좀 더 쫀쫀했던 것 같고 스몰 샀어도 됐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착장을 마-, 마친 상태입니다. 어떤가요? 네, 오늘 요거는 요거까지 입겠습니다. 자크 열고 타면 되니까 더우면. 바라클라바를 안 했어요. 안 하고 그냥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. 와, 춥네. 날씨가 많이 차요. 날씨가 많이 차고 딱 한 시간만 타고 한 시간만 타고 오겠습니다. 네. 바라클라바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귀가 많이 시렵네요. 다리, 바지는 어우, 개짱입니다. 이건 진짜 돈 하나도 안 아까운 것 같아요. 위에는 억지로 지금 세 가지를 껴입었는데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. 귀가 좀 시렵고 cleat shoes 사이로 좀 공기가 들어와서 차가운 바람이 들어와서 조금 시려워요. 많이는 아니고 다리는 아무렇지도 않아요. 한 시간 구간이면 왕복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그렇게 타겠습니다. 오늘은 영상 칠 도의 날씨고요. 지금 시간은 오전 일곱 시 십오 분입니다. 다섯 시 한 사십 분부터 라이딩을 했고 지금 현재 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. 지금 하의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라파의 윈터 클래식 십팔만 원짜리 그 숏을 입었고 패드도 있습니다.
이 제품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처음 입었는데 땀도 안 차고 보온도 좋고 근육도 잡아주고 최고입니다. 그리고 상의는 제가 뭐 아직 자전거 탄 지 얼마 안 돼서 돈도 없고 위에 나이키 프로 타이즈 있던 거 그냥 입고, 라파 클래식 반팔 저지 메리노 원단으로 된 거 그거 입고, 위에 라파 클래식 가장 기본형 바람막이를 입었는데 제가 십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, 사 킬로미터 주행했을 때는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십 킬로미터를 주행하고 나서 보니까 밑에는 땀이 안 차는데 위에는 땀이 차요. 그래서 조 비싼 옷들을 보니까 이제 기능성 원단으로 돼서 보온도 되고 바람도 막아주고 이제 땀도 말려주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죠. 근데 그런 옷을 한 벌쯤은 사서 입는 게 겨울철 라이딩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영상 칠 도가 되니까 귀가 많이 시렵고요. 바라클라바는 꼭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내일은 스쿠버도 한번 하고 라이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칠 도의 날씨 라이딩은 이 정도에서 마치겠습니다. 보잘것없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